왜? 에이.
네, 저는 29번. 축하해요.
맞았다. 누구지? 두 명이서.
자, 저는 한 자릿수인데요. 5번!
어?
와! 축하드립니다.
드디어 승주 거 생겼다.
예! 오, 예. 자, 저는요. 자, 10대 손. 10대. 10대. <laughs> 아, 10대. 네, 맞네요. 네. 알겠어요. 네. <laughs> 18번.
18번.
Congratulations! Congratulations! 오케이, 메이.
네, 저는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! 24!
24번.
24번입니다.
어?
자, 24번? 아,
오케이.
아싸.
자, 저는요. 네, 저 마지막 10번이 아니라 9번.
9번.
축하드려요. 축하드려요.
축하드려요. 축하드려요. 좋아요. 자, 그러면은 앞으로 나갈까요?
네.
네.